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지난 이야기, 사상 최악의 성적으로 민심이 바닥을 치고 있는 공군 에이스. 거기다가 오늘 만나는 상대는 2위 팀인 삼성전자인데 심지어 선봉으로 랭킹 1위 송병구를 등장시키면서 피도 눈물도 없이 점수 자판기를 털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삼성. 그러나 영웅 프로토스가 1년 반 만에 드디어 부활. 세세한 컨트롤에선 당연히 송병구에게 밀리는 모습이었지만 올드의 관록을 보여주며 거함을 격침하는데 성공한 박정석. 물론 주영달에게 후반 운영 끝에 패배하며 1kill에서 끝났지만 영웅의 패배를 복수하기 위해 또 다른 토스의 전설 사신토스 오영종이 차봉으로 등장하는데, 맵 메두사 3인용 황혼 타일의 맵. 이 맵의 특징은 본진을 감싸고 있는 뒷마당 멀티가 있으며 대신 중립 프로토스 사원 10겹과 미네랄이 겹쳐 있어서 바로 출입이 불가능하다. 그래도 초반엔 일꾼을 비벼서 넘기는 플레이가 가능하므로 언덕 뒤를 항상 조심해야 하고 본진이 크다 보니 견제 수비가 까다롭다. 센터는 완전 건설 불가 지형으로 되어 있고 맵 스코어가 말해주듯 테란이 많이 힘든 맵이다. 맵 타우크로스 3인용 설원 타일의 맵. 넓은 평지에서 박터지게 싸울 수 있는 전형적인 힘싸움 맵. 맵이 전체적으로 개방형이다 보니 수비가 전체적으로 쉽지 않다. 본진은 성곽으로 둘러싸여서 시야확보가 어려운데 넓기까지 해서 드랍과 원래 건물 시리즈에 당하기가 쉬우며 앞마당은 견제용 언덕이 존재. 나머지 멀티들은 무지하게 넓은 운동장이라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진다. 대신 거의 전 지역에 건물이 지어져서 심시티는 가능하다. 배를 째는 운영보다는 앞마당 자원으로 짜내는 운영이 용이한 맵. 지금 쓰면 밸런스가 문제 있겠지만 당시에는 황금 밸런스를 가지고 있던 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프로토스인 오영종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주영달 선수고요.
예, 이 메두사, 오영종 선수라면 해낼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좀 쓴 것 같습니다.
네.
뭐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사실, 네.
드네요.
네, 여지껏 그 삼성전자 칸의 프로리그를 좀 살펴보면은 맨 처음에 당했던 그런 올킬은 충격이 굉장히 크고, 예, 역으로,
할 때, 예, 중견과 대장, 선봉 이런 게 있는데, 예, 그 유도라는 스포츠,
까지도 한꺼번에 정신약과
예,
네, 게다가, 예, 결승전 가는 거 외에,
처리를 예. 네.
예, 아주 무난한 출발입니다.
네,
자, 앞선 그 두 번째, 예.
견제를 먼저 갖춘 후에 리버로 견제할 수 있는 틈이 안드로메다보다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더 치명적인 곳이 많거든요.
네.
예, 그런 점을 생각해 볼 때 오영종 선수도 박정석 선수와 같은 운영을 초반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캐논이 공격을 안 하네. 일단은 주영달 선수.
오영종 선수가 저 중립 건물 위에다가 probe를 숨겨놓고 화면을 딱 잡.
<laughs> 예. 네. Overlord 잡힙니다.
일단 주영달 선수 무탈과 스커지를 한번 섞어가지고 공격 올 생각인 것 같은데요.
됐고요. larva가 우리 히드라덴까지.
네.
그리고 예상되는 경로에 캐논 하나까지 소환해주고 있는 오영종.
주영달 선수는 앞선 경기와 똑같이 경기에서 업그레이드 신경 쓰고, 예, 필요하다면 드론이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 걸.
크게 다르진 않아요. 하지만 드론이 조금 더 보충이 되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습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는 Corsair.
네, 오영종 선수는 앞선 경기에서 주영달 선수가 정말 리버로 상대방의 정면을 한 번 더 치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 생각해 볼 수
네, 이제
아, 예.
있네요.
Overlord.
Overlord 하나가 예, 떠 있습니다.
자, 하지만 Scourge가 날아오진 않고 있고요.
못 봤는데요?
엇갈려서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Corsair와 함께 멀티 지역에 일단은 리버가 내립니다.
아, 예.
Reaver가 zealot, 어허!
아, 서로 반응이 좋습니다.
3kill. 예. 오, 여기 멀리도 장거리 슛 터지네요.
네.
네.
야, 이렇게 되면 오영종 선수가, 예, 히드라가 도착했는데, 예, 욕심 안 부리고,
자, Hatchery 깨고 빠지는 Hatchery! Hatchery 일단 zealot들을 맡겨놓고!
드론이 없기 때문에 저거는 다시 부수러 오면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자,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 60, 59 남았습니다. 59?
예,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리버를 잃지 않고 다시 본진을 회군하는 플레이거든요.
예.
네.
어느덧 3reaver, 그리고, 야, 유유유, 예.
아, 저게 지금 드론을 붙이고, 아, 그냥 일부러 부셔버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드론을 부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일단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hatchery를 처단한!
그렇죠.
아, 근데 이거, <laughs> 예.
아.
야, 사신!
오히려 체력
오, 예. 기다려요. 아, 예, 썰어버리네, 그냥.
네.
많게 하려고 다시 짓고 있는 건데, 이거 overlord가 왜
아, 이러면 오히려, 예.
근데, 아, speed up 됐네요, 예.
없나요? 아, 이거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썰었어요.
아, 주영달 선수 나름대로, 예,
자, 또 아까와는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주영,
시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예, 변신시키기도 좀 모호하고.
분명히, 예, 주영달 선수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주어졌어요.
예.
그렇죠.
옵저버가 그리고 어디?
리버로 커세와, 셔틀 동반해서 한 번 더 견제를 하는 것도, 뭐 어느 정도 유리함이 좀 있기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예.
봤어요. 이미 셔틀에는 3reaver 이상이 타고 있는 데다가 옵저버까지 갖춰졌습니다.
네.
예, 지금 사실
아유, 히드라들, 예.
조합이 안 좋습니다. 조합이 안 좋기 때문에 단순 히드라로는 저 지금 프로토스 갖춰진 조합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지요.
병력 조합 자체가
자, 세 부대, 네 부대, 자, 달리기 시작합니다. 스톰이 여기저기 뿌려주면서요.
사이언스!
아, 지금 갖추고 있는 히드라 병력의 한 저글링이 최소한 두세 부대는
와!
예.
받쳐주고 있어야 되는데, zealot이,
zealot이 없네. zealot 도 뒤에서 놀고 있나요, zealot이?
자, 이거 사람들 병력을 싸먹고 있는 주영달 선수입니다.
아, 예.
아, 오영종 선수가 zealot이 분명히 있었는데, 진짜 똘똘 뭉쳐서 싸우면 질병력은 아니었어요.
예. 그리고,
놓고 나서 다시, 예, 이렇게 둘러치는 형식으로 덮쳐버린 거예요. 주영달 선수가.
근데 강민희 해설이 짚어주신 부분 때문에
네. 뒤쪽으로 히드라를 지금, 패배를, 전투에서는 패배를 했어요.
투입시켜놓는 그런 식의 경기 운영을 하는 편이 좋을 듯 싶어요.
자, 늘어서 있는 히드라들 일제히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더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었던 그런, 예.
네, 가는 길목에 안전합니까? 안전하지 않아요.
네.
예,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네.
주영달 선수의 판단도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히드라들.
네. 딱 이 지역.
네.
한시 쪽으로 가는 다리.
근데 그것을 중간에 가로막아서고 있는 주영달 선수. 자,
결과가 어떨지 보도록 하죠.
아, 리버도 중앙에 잘 떨궈졌고요.
자, 예, 이거.
예.
분명 high templar도 지금 있고요.
zealot이 합류됐는데 zealot이 참 많긴 많습니다.
야, 근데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그리고 스톰을 잘 펴, 주영달 선수가.
이야, 사이버스톰!
아, 예.
아, 예. 일부 그냥 남아서 뒤를 지키고 있습니다.
야, 유영 멀티 zealot 공장장이라는 자신의 원초적인 닉네임!
이야, 정말, 예.
예.
진짜 zealot 공장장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오영종 선수.
자, lurker burrow 됐지만,
자, 그리고 옵저버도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저 observer가 lurker가 별로 구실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러면서 한시쪽 멀티는 돌아가고 있고요.
예.
이러면서 오영종 선수는 지금 이쪽에서도 뭐 손해를 본 건 아니에요. 지금 뭐요?
자, 뭐가 내려옵니다. 이게 바로 센터 병력. 그리고 또 많은 병력이 나와 있겠죠. 자, 6시 쪽, 다시 반쪽으로 갑니다.
예, 5시 쪽 앞마당은 애초에 파괴를 시키고 바로 6시까지 내려오는 오영종 선수의 발빠른 상황 대처 능력 굉장히 좋고, 사실 이런 타이밍에 저그가 hydralisk 체제가 아닌 발업된 저글링과 adrenal gland 완성된 저글링으로 상대방의 멀티 쪽 자원적 타격 주면은 적어도 나쁠 게 없는 상황인데, 네.
예. 네.
아, 지금은 체제 자체가 hydralisk 체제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병력을 막아낼 수밖에는 없는 상황.
Hatchery 1.4, hatchery 1.4 들어갑니다만.
아, 정말 이 오영종 선수, 야, zealot 공장이 어딘지 궁금. 무지막지하게 나오네요, zealot이.
자, hatchery 체력 얼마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거 물어뜯어라! 나 여기로 갈게!
네.
네. 아, 1시 쪽 멀티 쌩쌩이 돌아가고 있고요.
예.
측을 하고 있었더라면 럴커를 조금 더 생산을 했을 텐데 zealot이 너무 많았어요.
5시 쪽 앞마당은 파괴, 2시 쪽 앞마당은 파괴를 시켰고,
예.
네.
예, 6시 쪽도 거의 마비를 시킨과 동시에 드론 피해까지 줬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죠. 쭉쭉 내려옵니다.
지금 한 번 더 버텨주고 자신이 지금 고급 유닛, 하이 고tech 유닛으로 전환하기 위한 시간을 벌었어야 되는데 밀렸기 때문에 그 시간을 벌지 못했고 결국 이렇게 밀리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예! 쭉쭉 밀고 들어가는 오영종 선수 뒤에 high templar 뒤쪽으로 병력
야,
아,
스프레드 있습니다.
templar가
밀렸어요, 이거는.
High templar 뒤쪽에 스톰 조심해야 야, 오늘 주영달, 주영달!
예. 잘,
안 돼요!
사이버스톰!
들어오면 안 돼요!
또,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예, 두 방 더 있어요.
아, 주영달 선수의 병력이 히드라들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야!
예, 뒤쪽에도 쌓여있는 병력 많고 이병력들로 다 마무리할 수 있겠는데요.
야!
주영달 제지전의 오영종 선수가 그렇습니다.
였습니다.
자, 이제 2대1로 다시 공군 에이스가 앞서기 시작하고 있고요. 역시 그러니까 삼성전자 칸에서는 믿던 카드가 꺾인 것이고 이 공군 에이스에서는 믿는 카드가 살아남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야, 첫 병력 자체가 사실, 주병력은 아니었습니다만, 어찌,
예.
자, 오영종 선수를 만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갈색을 띠고 있는 오영종 선수.
아, 그 김철민 캐스터가 이 순식간에 혀가 이렇게 <laughs> 꼬이는 경우는 사실 굉장히 드문 일인데,
허영무 선수의 probe 그리고 코어가 돌아가고 있는 거 보입니다. 아직까지 완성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 오영종 선수.
야, templar라든지, 야, 아니면 뭐 바로 로보틱스 올리면서 굉장히 빠른 리버라든지,
예.
그냥, 시간차 정찰을 노릴 수도 있는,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걸로 봐서는, 예.
네. 시간차 정찰.
네.
Robotics facility.
그렇죠.
정찰을 위한 움직임이었던 것 같네요.
zealot 한방 때려줬습니다.
일단 건드려 보고 있는 허영무.
네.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앞마당만, 아, 예.
자, robotic support bay보다 observatory를 먼저 올리고 있는, 자, 또 건드려 봅니다. 허영무 선수.
네. 어우, 자신감 좋은데요.
예, 뒤로 빠지고 있는, 예.
맞습니다.
예, probe가 다시 한번 또 같이 나오고 있네요. 리버 테크.
구.
예. 자, 교전 일단 벌어진 상황. zealot들이 앞장서고 있고.
아, 이건 허영무 선수가 컨트롤 너무 좋았어요.
예, 자, 예.
강제어택이 미리 됐기 때문에. 이야, 허영무.
자, 뒤에서 zealot 쫓고 있습니다만은, dragoon들을 도와주지 않고 있고요.
예.
입구 쪽에 pylon으로 좁혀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zealot 먼저 주네요.
야, 이렇게 되면 오영종 선수 리버 나오기 전까지는 여기 나올 수가 없게 됐거든요.
이야. 저게 만약에, 지금 two dragoon이 지금 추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예, 여기서 뒤로 밀려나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 안 돼요.
또 dragoon 추가되지 않고 있는 상황! 병력 수가 차이가 납니다! 예.
더 이상은.
네. 허영무 선수도 무리하지 말고, 네, 적당히 두들겨주면서 앞마당 넥서스 올린 후에, 네, 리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가네요. probe도 다쳤거든요.
예.
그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순간 컨트롤이 너무 좋았고, 어쨌든 허영무 선수가 좋은 출발을, 예, 보여주네요.
아직 돌아가진 않아요. 예.
네. 서포트 베이를 약간 늦추면서까지 이득을 봤죠.
자, 나오면서 얻어맞고 오영종 선수 들어갔고, 이번엔 전투에 가담하지 않습니다.
야, 예, 또 넓은 지형을 활용해서 dragoon 강제 어택 해주는 것.
리버
아,
리버
잡힙니다!
오영종 선수 리버를 잡히면 안 됩니다.
잡힙니다! 리버가 도망가려고 scarab을 쏘고
아, 예.
아, 예.
살았어요. 살았어요.
야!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자, 새 dragoon 추가되고 941색 리버.
네.
고요. 야, 저 리버 잡혔으면 정말 dragoon 좀 더 많았던 허영무 선수이기 때문에 앞마당 타이밍 더 늦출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허영무 선수가 순간,
네.
새 리버가 나왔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무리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뭐 셔틀 속업을 통해서 견제를 해줘도 되고.
예.
애초에 리버를 좀 늦추면서까지 앞마당 넥서스를 먼저 올렸, 이제, 리버 한 번
슬그머니 담장 타고 슬그머니
리버에,
쏘고,
리버가 내립니다. 자, 리버 scarab 불발.
아, 불발! 예.
speed up 됐고요.
안쪽에 dragoon!
속업 됐어요, 속업 됐어요.
Dragoon!
아! 예.
어떤 변수가 되나요?
아, 이게 자원을 자신이 오히려 견제를 가는 척하면서 좀 자리 배치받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는,
허영무 선수가 지금까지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자신의 리버가 먼저 잡혔기
공격하는 그런 자신의 유닛에 눈길이 집중이 쏠릴 수밖에.
집중하죠. 집중하죠. 예.
때문에, 뭐, 소수의 dragoon.
다크.
아, 예.
다크. 들어갑니다.
아,
몰래.
야.
봤네요.
하지만 앞마당에 옵저버가 없고,
봤나요? 아예 앞마당 옵저버.
observer가, 예.
이야!
야, 허영무.
지금, 예, 9시 쪽으로 내려가던 observer가 내려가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 다시 본진 회군하고 있죠.
야, 허영무 선수가 진짜 이 미니맵 보는 능력 자체는 프로게임계에서 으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야, 엠신공!
야. 야.
체력 얼마?
<laughs> 예.
체력 얼마?
자, 예.
다크끼리.
만났어요. 만났어요.
선수.
예.
야, 역시 만만치 않아요.
발견했어요.
네.
근데,
Dark drop.
아.
Dark drop.
야, 오영종도 반응속도 아주 좋고요.
예.
야, 양 선수 모두 굉장히 신경 예민한 상태입니다.
아래쪽도 일단은 캐논이 있어서.
100원 벌었습니다.
야.
네. 아, 양 선수 모두
예.
겁니다. 뭐 스톰이라도 뿌려야 됩니까?
이거, 예, 허영무의,
뭡니까?
스톰 두 방, 두 방, 스톰 두 방, 한 방, 두 방.
뭡니까? 스톰! 야!
아, 근데 반응
1kill!
야, 예, 무슨
속도가 아주,
좋아.
반응이, 야, 왔어요?
야, 정말 대박이네요. 왔거든요.
자, 왔습니다.
예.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센터 쪽으로 나오고 있는 오영종 선수.
예. 200 싸움입니다.
두 셔틀.
예, 결국 200 싸움이 됐고, 일단 리버는 오영종 선수가 더 많아요.
예.
먼저 파고드느냐, 아니면 먼저 자리를 잡느냐.
자, 다리를 넘어 들어왔습니다. 자, two reaver가 안전하게 내리고.
아, 자리 자체를 잡았고, 리버 지금 내렸고, psionic storm이 날아가야죠.
오영종 셔틀, 아!
자, two reaver 잡혔고요. 스톰이 떨어집니다. 스톰 살립니까, 리버?
아, 허영무 선수 리버도 잡혔고, 스톰 뒤에 high templar 있고요. 아, 오영종 선수의 high templar가 빨리, 아,
자, 전장이 좋지 않았어요.
네.
예.
전투에 가담하지 못한 병력들이 많습니다.
딱 여기까지, 예, 딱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영종.
넘어들어 스톰 뒤집어쓰고.
아, 오영종 선수 무리했습니다. 무리했어요.
예, 예.
왜냐하면은, 지금 부대가, 세 부대가 넘어가는 상황에서 사실 이렇게 좁은 지역에,
분명히 병력은 오영종 선수가 더 많았습니다.
네.
예, 오영종 선수가 좀 더 빨리 도착했다면 넓은 진영.
이야.
Zealot 한두 마리 내주면서 스톰 먼저 쏴주고 스톰으로 상대 에너지 체력 다 깎아주고 나서 싸우게 되면은,
예, 예, 예. 예. 예, 예.
허영무가 안 좋은데요?
스톰 다 뒤집어 쓰겠는데요.
예.
자, 허영무 선수 스톰을 정말 너무 많이 뒤집었습니다. 자,
그렇죠. 예, Psionic Storm을 너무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아칸들 위로 스톰이 빵으로 떨어집니다.
악한 reaver, 악한 reaver, 스톰!
그리고 스톰이 아직까지도 스톰이 많이 남았어요. 상태별로 많이 남았습니다.
예, 오영종의 아칸이, 없긴 하지만, Psionic Storm이 너무 잘 떨어졌기 때문에 이 싸움 승리 거둘 것 같은데요.
다른 스톰! 다른 스톰!
02요.
아, 조금만 버티면 악한 두 마리가 지금 생산이 되죠.
공이업!
악한 두 마리가!
이겼어요.
공이업 돼 있는 오영종, 그리고 또, 허영무 선수 백업입니까?
예. 아, 위에서, 병력이
백업.
아, 오영종 선수!
위에서 좀 내려오고 있는데,
예, 자신의 dragoon 때문에 악한 네 마리가 낑겨가지고 싸움을 제대로 못하고 psionic storm에 얻어맞고 막 dragoon한테 각도공 얻어맞으니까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렸어요.
아칸이 있어요. 자,
야, 가 뒤처지고 있다는 것, 상대방보다 한 타이밍씩 늦고 있다는 것이 약간의 스타팅을 차지하는 쪽이 결국에는 승리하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예, 티를 끊임없이 계속 시도해주는 거, 하나씩 하나씩 계속 시도해주는 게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이런, 예. 자, 묻지맙니까? 묻지맙니까? 아니면 정투입니까?
Psionic Storm!
자, 스톰!
또, 한 방 더 아칸으로 변신시키고요.
내려오는 병력의 스톰!
아, 여기 밀리게 되면 허영무 선수 결국은 이 경기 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죠!
야, 오영종!
자, probe storm! 자, 여기, 넥서스 위험합니다!
오영종, 오영종!
야, 오영종이, <laughs> 예, 허영무까지 잡아내면 이거, 예, 삼성전자카
그거 이게, 아니,
이야, 오영종 선수.
정말 반등에, 예,
깨졌어요. 넥서스 깨졌고! 자, 이 셔틀이 그렇다면은, 야, 이게, 위로 가니까 아래로, 아래로 가니까 위로, 이게 무슨,
정말. 다면 차라리 방어하는 식으로 오영종 선수가 유닛 좀 갖다 주면서 막 퍼부어주면서 허영무 선수가 버티게 된다면 모를까?
예,
그렇지 않으면 결국 오영종 선수가 경기 잡습니다.
야, 오영종이 많이 남았어요.
오영종이 들어옵니다. zealot들이 줄지어 달려오고 있습니다!
예,
자, 밀어붙이고 있는 오영종!
야, 오영종!
자, 허영무 선수가 지금 이미 입지가 오르치르치하고 있어요!
오영종! 아, 오영종 선수!
야, 예, 오영종 이 경기를 잡아내면은,
야, 스톰도 피했어요. 스톰을 그거를 그 와중에 또!
잡아내고 있는 그림이에요.
예, 그렇죠. 자신의 멀티는 하나도 파괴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의 멀티 두 개 지역을 마비시키는 동시에 전투까지 승리로 이끈다면, 야, 이거 상대방의 발등에
이야, 이게
아, 오영종.
불이 아니라 도끼로 찍어버리는 거죠.
요즘 용들이 대단합니까? 용 군용이에요, 군용!
이야, 지금, 오영종 선수 진짜.
표정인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허영무 선수의 지금 상황이 너무나 안 좋은 것을,
그렇죠. 컨트롤 해주면 결국은 잡는 그림이에요.
자, 이 교전이 승부처가 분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전이 벌어지는데 병력의 차이가 상대가 안 됩니다.
아, 예, 양이 안 돼요, 양이.
예, 단순
예, 자, 중간중간에 다 잡았긴 한데,
오영종 선수!
dragoon만 있다면 상대방에게 잡아먹힐 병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칸까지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병력까지 승리!
최재!
최재!
머리를 끈적이고 한숨을 내쉬고 있는 허영무 선수 프로리그에서 목표가 끊겼습니다.
네.
예, 정말 프로토스전 전승 과정을 달리고 있던 허영무 선수였는데, 야, 그런 허영무 선수를 잡아낸 오영종 선수, 이렇게 되면 상대방의 발등에 불이 아니라 도끼로 찧어내는 거죠.
그렇죠. 야, 오영종 선수, 허영무 선수까지 잡아내고, 이제는
예, 이성은 선수에게 마지막 경기일까요? 아니면은 새로운 시작일까요? 함께 희망입니다.